자, 삼 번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래요. 자, 저 방정식을 조금 변형을 할게요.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이쪽을 전부 다 이쪽으로 조금 다 이항을 좀 하죠. k만 남겨놓고 k만 남겨놓고 다 저쪽으로 이항을 간다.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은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을 그래프 누구요? 그래프 y는 k하고요. Y는 누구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거에 뭐로 가져가겠다? 근이라고 하는 것을 그래프의 뭐로? 교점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겠다라는 얘기죠. 미분하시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고 x제곱이 되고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영 되는 곳을 찾고 있으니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자, 이거 방정식이라고 마이너스 함부로 없애면 안 돼요. 그죠? 이차 함수의 부호니까 부호 판단이 필요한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그 증감을 먼저 좀 보시게 되면 이쪽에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여기가 x, 그 다음에 f 다시 x, fx. 영 되는 곳이 아까 x가 일하고 또는 x는 삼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뭐고 삼이고 그때가 영이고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감소 증가 감소. 그래서 일일 때 값. 자, 여기 함수값을 구하기 위해서 f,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x에다 일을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일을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나옵니다. 직접 계산해 보셔야 돼요. x에다 삼 집어넣고 계산하면 여기 영이 나옵니다. 삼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초록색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 x, y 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사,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사 함수값이 그러니까 여기 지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y절편이 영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감소해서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뭐예요? 삼일 때 뭐가 돼요? 영이 돼요. 그 다음에 증가하는데 영까지 증가했다가 다시 감소하는 이렇게 되는 이런 삼 차 함수 그래프인 거죠. 자, 그런 상태인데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요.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요렇게 요게 y는 k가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 되거나 두 실근. 두 실근이니까 교점이 두 개가 돼야 되는 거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죠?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렇죠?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요거는 K, Y는, 요거는 K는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는 영이 되는 거고, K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정수라 그랬으니까, 정수라 했으니까 뭐라고 하셔야 돼요? 정수 K의 값은 영이라고 하셔야 된다. 따라서 K 값은 영이면 정답이 되겠습니다.